13 나누기 27의 몫을 소수로 나타내려고 합니다. 소수 20번째 자리 숫자를 구하시오 그랬어요. 이거 20번째 자리 숫자 하다 보면 규칙에 나오겠죠. 이거 계속 다 해주라는 얘기는 아닐 거고, 그러면 규칙에 나올 때까지 나눗셈 해줘 봅니다. 13 나누기 27 해주면 0.130 나누기 27이 되어서 이거는 2, 4, 8, 4 해주면 4, 7에 28, 4, 2, 8 해주면 108, 여기 2 되고 2 되고 여기 0에서 여기 0 내려와 주죠. 220 안에 27이 그러면 2배인 8, 7, 8에 56, 2, 8에 16인데 2, 1이 되죠. 그러면 4, 0이 되고 1 들어가면 27, 빼주면 3이고 1. 다시 그러면 뒤에 0이 붙어서 130, 처음에 130 해가지고 0.4가 됐는데 130 또 나왔으니까 그 뒤에 또 4가 나오죠. 그러면 똑같이 이거 4 곱한 게 108이었으니까 여기도 108이고 빠지는 수도 22. 그 다음 숫자부터는 481, 481 계속 반복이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 반복이 되는 게 이렇게 3개씩 반복되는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소수점 하나, 둘, 세 번째 자리 1로 끝나는 거죠. 그러면 3개씩 반복이 되니까 소수 20번째 자리에는 20개 안에는 3, 2, 3, 3, 6, 18, 18로 끝나니까 이게 2가 남죠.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세 묶음짜리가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끝나고 이 안에가 하나, 둘, 셋, 그 다음에 넷, 다, 여섯 개의 묶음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두 개가 더 남죠. 그 다음에도 하나, 두 개 끝나는 게 여기가 20번째 자리 수가 되는 거예요. 여기가 안에 묶음 481이 끝나고 그 다음에 또 48이 되겠죠. 그래서 20번째 자리 숫자는 여기가 됩니다. 이게 481 세 개의 숫자가 계속 3개씩 반복이 되니까 이게 20번째 자리 숫자를 찾으려면 20 나누기 3 하니까 이런 묶음이 6개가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 묶음이 있고 나머지가 2개가 되니까 6개 묶음 하고 난 다음에도 숫자가 하나, 2개 더 있는 거예요. 20번째 자리 숫자는 여기가 맨 마지막 숫자가 되어서 두 번째 끝에 있는 거 8이 됩니다. 자리 숫자는 8. 5번 오른쪽 정육면체의 모서리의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은 62.4cm입니다. 이게 지금 정육면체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똑같아요. 이 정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를 각각 4분의 1로 줄인 정육면체의 한 면의 넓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그랬어요. 이거를 하나가 네모라고 그러면 이 모든 모서리가 지금 몇 개가 있냐면 위에 하나, 둘, 셋, 넷, 옆에 4개, 밑에 4개, 총 12개가 있죠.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12 한 것이 모서리 길이 합이 62.4예요. 그러면 네모를 구할 수 있죠. 네모는 62.4 나누기 12. 그래서 62.4 나누기 12 해주면 5 하면은 60, 여기 2.4니까 점 찍으면 2 들어가겠죠. 그래서 5.2가 되는 걸 알아요. 요거 하나가 5.2인데 이 모든 모서리 길이를 각각 4분의 1로 줄인대요. 그럼 한 모서리 길이가 5.2 나누기 4가 되겠죠. 그러면 4, 1은 4, 4, 32, 1.3cm가 될 건데 이런 정육면체의 한 면의 넓이, 그럼 한 면의 넓이는 여기는 요 한 면의 넓이가 여기 4분의 1로 줄고 여기도 4분의 1로 줄은 요만큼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. 요 한 면의 길이가 이게 1.3 나왔죠? 그래서 한 면의 넓이는 1.3 곱하기 1.3 해주라는 거니까 이거 두 개 곱하면 169 인데 점 두 개 찍어서 1.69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 6번 길이가 7.44km인 도로의 양쪽에, 이번 양쪽에 50개의 가로등을 같은 간격으로 설치하려고 합니다. 도로의 시작점과 끝점에 반드시 하나씩 설치를 하게 되면 가로등 사이의 간격은 몇 미터가 됩니까? 단 가로등 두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랬어요. 그러면 길이가 7.44km인 도로의 양쪽에다가 도로가 이렇게 있으면은, 도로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으면은 양쪽에다 50개를 하는데 시작점과 끝점에다가 가로등이 있고 이런 게 양쪽에 이렇게 실린다. 50개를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한쪽에는 25개가 되겠죠. 여기 25개, 25개 이렇게 가로등이 설치가 됩니다. 그러면 7.44를 여기 점 25개가 찍히니까 이 간격은, 요 안의 간격은 점수보다 하나 작은 점이 하나, 둘, 세 개일 때 간격이 2개면 점이 총 25개가 되면 요 안의 간격은 24개가 되겠죠. 24개로 나눠주게 되면 이거 한 칸의 그 길이는 7.44 나누기 24, 이거 24로 나눠줍니다. 그럼 0.74는 이거 3, 72가 되고 24가 되니까 1 하면 0.31이네요. 이게 한 칸의 구간의 길이는 0.31km. 요런 게 이게 지금 25개가 있을 동안에 간격은 24개가 있으니까 가로등 사이에 간격은 몇 미터가 됩니까? 0.31 구했네요. 0.31 몇 미터가 됩니까? 이거 킬로미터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1000 해주면 공이 뒤로 두 개 와서 310미터가 됩니다.